네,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삼 장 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삼 장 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심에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열여덟 해 동안 섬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이 길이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속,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선 자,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뢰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칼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켰더라. 에훗이 현관에 나와서 다락문들을 뒤에서 닫아 잠그니라. 에훗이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들이 잠겼음을 보고 이르되 왕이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하고 그들이 오래 기다려도 왕이 다락문들을 열지 아니하는지라. 열쇠를 가지고 열어본즉 그들의 군주가 이미 땅에 엎드러져 죽었더라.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에훗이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아로 도망하니라. 그가 이르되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오니 에훗이 앞서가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 모압 사람 약 만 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한 주를 시작합니다. 코로나가 계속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 교회와 교우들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의지하여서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사사시대의 이야기, 사사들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부터 시작됐는데요. 어제는 사사 옷니엘, 첫 번째 사사죠. 그 행적을 소개하고 있는데, 메소보다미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 손에서 이제 그 사사 옷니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여서 사십 년 동안 평화를 얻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또 이 사사 옷니엘이 죽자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라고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어, 사사시대의 악 뭘까요? 어, 그 이후에도 마찬가지지만 이 사사시대의 악은 어, 우상숭배입니다. 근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했을까요? 잘 살려고 했던 것이죠. 어, 그 땅에서 우상을에게 절하면 농사도 잘 되고 어, 그럴 줄 알았던 거죠. 평화롭게 잘 살 줄 알았던 것이죠. 아, 그런데 그 결과는 노략질 당하고 다른 민족, 다른 나라에게 지배당하고 어, 이제 약탈당하는 모습이었던 것이죠. 아, 우생, 우상숭배는 결국 세상적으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요즘 우상숭배, 뭐 우상을 섬, 따로 섬기는 모습이 어, 뭐 구체적으로 다른 뭐 신을 섬기는 것은 없지만 세상적인 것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죠. 아, 왜 그럴까요? 잘 살기 위해서입니다. 세상, 세상적으로 살면 잘 살 줄 아는 것이죠. 하지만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잘 사는 법, 또 평화를 누리고 늘 평안하게 사는 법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우상숭배를 잘 살기 위해서 우상숭배했지만 결국은 약탈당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이스라엘의 모습이 아니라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안에 살아감으로 세상을 쫓지 않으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런데 이 사사 어, 옷니엘 때는 팔 년을 그 메소포타미아 왕에게 지배를 당했는데 이번에 에훗을 세우기 전에는 모압에게 십팔 년을 지배를 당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사사 드보라 때는 이십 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그 약탈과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는 시간이 점점 길어집니다. 이게 무슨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만큼 더 상태가 점점 심각해져 가는 거죠. 사사 있을 때 잠깐 아, 회복되지만 또다시 내려가고, 또 사사 때 자, 잠깐 평화를 누리지만 또다시 내려가고, 내려가는 게 점점 내리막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반대도 있을 수 있거든요. 내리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지만 점점 점점 올라갈 수도 있지만 오르락 내려가지만 점점 내려갈 수도 있는데 이 사사시대는 점점 내려가고 있었다. 영적인 상태가 점점 타락하고 있었다. 하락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점점 올라가야지, 오락내락하지만 올라가야지, 오락내락하면서 내려가면 안 될 것입니다. 아, 우리의 믿음 결국은 더욱 하나님 의지할 때 올라갈 수 있다는 것. 때로는 우리가 넘어지기도 하고 부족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더 의지하고 점점 점점 오르막을 올라갈 수 있는, 믿음의 내리막이 아니라 믿음의 오르막을 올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래서 또 사사를 세워주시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사사를 세우는데 이번에는 에훗이라는 사사를 세웁니다. 근데 십오 절에 보면 이 에훗이 왼손잡이였다라고 말합니다. 아, 사실 그 당시에 왼손, 요즘은 아니지만 그 당시 왼손잡이는 아, 사실 장애가 있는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사람, 이런 의미의 왼손잡이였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정상인이 아니라고 봤죠. 그러니까 오히려 어, 연약한 사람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그 사람이 왼손잡이였기 때문에 그 모압왕 에글론에게 경계심을 늦추게 만들었고, 칼을 몰래 어, 이제 한 그 규빗이라고 하니까 한 이 팔 이제 앞에 우리 이제 팔부터 이제 우리 이제 팔 손끝부터 이 팔꿈치까지 작은 칼을 만들어서 이 오른쪽 허벅지에 숨겨서 왕 앞에 들어갔고, 그래서 왼손으로 이 칼을 꺼낼 때 왼손잡이니까 이제 경계심을 늦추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아, 그 어떻게 보면 약점을 하나님이 이용하셔서 에글론이라는 왕을 죽이게 했고, 그래서 이 왕이 죽고 모압 왕이 죽은 상태에서 이 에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요단강을 막았습니다. 이 모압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성읍들을 점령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요단강을 막고 모압 땅으로 넘어가지 못하게 하여서 만 명의 모압 군사를 죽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부터 모압이 이제 이스라엘에게 굴복당했다라고 하는데요. 하나님은 에훗 다음의 사사, 짧게 삼십일 절에 잠깐 소개되고 있는 삼갈이라는 사사도 어 이제 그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주 짧지만 결국은 이 소 모는 막대기를 썼던 사람이면 결국은 농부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연약한 사람, 평범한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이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사 에훗도 마찬가지고 삼갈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내가 부족하더라도 내게 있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얼마든지 쓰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하나님 연약한 모습, 또 우리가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까지도 하나님이 쓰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도 변변하게 남들보다 이렇게 잘난 건 없지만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 사용하여 주십시오라고 에훗처럼 또 삼갈처럼 쓰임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뭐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 이번 한 주도 그런 우리의 모습으로 하나님 사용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우리나라와 또 우리의 교우들을, 우리 교회를 지켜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사사 에훗을 보여주셨고 삼갈을 보여주셨습니다. 연약한 자였습니다. 하지만 그 연약한 부분을 오히려 들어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떳떳하게 남들보다 더 나아서 내놓을 것이 없, 없더라도 우리의 연약한 부분도 하나님 들어 사용하여 주시고, 연약하지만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살아가는 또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 동안 살아갈 동안 우리 교우들 코로나와 무더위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지켜주시고, 우리나라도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여러 가지 문제를 다 이겨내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복음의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